BTS 꿈 마침내 라는 전시회가 강남구 봉은사로 육백육 번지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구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비티에스의 모든 것을 전시하고 공연하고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 빌딩 주변에는 너무나 청결하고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공연 and 그리고 전시 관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리디엘 주식회사 공간 플러스의 이 빌딩 내에서는 비티에스의 전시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즐비하게 있는 가운데 전시회가 시작됩니다. 입장 해체 및 대기 안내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꿈, 마침내, 이용시 유의사항까지 상세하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일 회차 열 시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 분 간격으로 십팔 시까지 이 공연을 또 전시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BTS 꿈 마침내, 이곳에 한번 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빌딩 주변은 담배꽁초 한 개도 없이 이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이 빌딩에서 팔 미터 이내에 현재는 담배꽁초, 쓰레기 한 개도 없는데 딱 한 개가 나왔나요? 네, 담배꽁초 한 개가 나왔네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 비티에스도 함께 참여합니다. 자, 이 주변 과연 우리 쓰레기가 있을까요? 저 멀리 봉은사가 보이고, 그리고 봉은사의 오 번 출구 앞이고, 그리고 현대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현대 건물, 그리고 아셈타워, 코엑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비티에스가 있는 곳, 이곳, 이 화단 이 미터에서 한 십 미터 정도는 이 화단 안에 과연 쓰레기는 얼마나 있을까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을 하는 우리 BTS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비티에스의 전시회가 이곳에 있습니다. 자, 과연 없을까요? 봉은사, 현대, 아셈타워, 인터컨티넨탈 호텔 바로 주변입니다. 보겠습니다. 예, 쓰레기가 있네요. 이렇게 쓰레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또 쓰레기가 있을까요? 예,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는 이 쓰레기 줍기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기후재앙은 바로 앞에, 눈앞에 와 있습니다. 자, 마스크 통째로 버렸네요. 통째로 버렸습니다. 자, 과연 이 숲속에 이 나무를 죽이는 쓰레기가 없을까요? 한번 티디맨이 찾아보겠습니다. 네. 아, 구석에 있네요. 저 구석에, 예, 여기는 화살나무입니다. 화살나무. 화살나무들이 쓰레기 속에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예, 음식물 쓰레기, 닭뼈다구인가요? 캣뼈다구인가요? 음식물 쓰레기가 있습니다. 또 저 안에는 플라스틱, 우리가 바다로 가듯이, 바다로 가듯이 이 플라스틱이 화살나무 안에 버젓이 저 깊숙이 처박혀 있습니다. 자, 비티에스가 있는 곳, 그곳에서 우리 쓰레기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뒤로 왔죠. 자, 이 많은 쓰레기들, 음식물 쓰레기부터 시작해서 플라스틱, 담배꽁초, 담배갑, 마스크는 통째로 이렇게 버렸네요. 우리 BTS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봉은사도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 현대, 현대 아이파크 타워도 함께 했습니다. 현대 앞입니다. 담배꽁초가 또 있네요.
우리 현대 바로 주변입니다. 담배꽁초 또 있네요. 담배꽁초 또 있네요. 담배꽁초 바로 현대 건물 앞입니다. 자, 현대 건물 앞에 이렇게 현대 주변 바로 앞에도 건물 안에도 이렇게 쓰레기들이 계속 차 있습니다.
네.
과연 이 화단 현대 앞에는 없을까요? 예, 담배꽁초가 이렇게 있네요. 주워야죠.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는 우리 현대도 합류해서 쓰레기 줍기 운동 해야 됩니다. 이곳은 바로 현대입니다. 현대. 현대 바로 문 앞입니다. 금연 건물이죠. 그리고 금연구역입니다. 그리고 도시가스, 도시가스 종합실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 담배꽁초가 있네요. 여기는 도시가스 지역이고 이쪽에는 엄연히 금연구역으로 벌금 십만 원을 고지한다고 이렇게 알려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아이파크 현대 건물입니다. 그리고 인터컨티넨탈 호텔, 콜베 코엑스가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 이 쓰레기 줍기 운동을 한다면 도시가스 폭파, 그리고 기후재앙, 그리고 우리 신의 저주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현대, BTS, 코엑스, 그리고 인터컨티넨탈 봉은사 주변이었습니다.